지난주 전북 부안 해상에서 발생한 어선 화재 사고의 실종자들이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뿐 아니라 최근 전국에서 어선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데 지난해에는 10년 사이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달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다 위 어선에서 시커먼 연기가 하늘로 뿜어져 나옵니다. 지난 13일 전북 부안군 왕등도 인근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에 불이 났습니다. 5명은 무사히 구조됐지만 2명은 숨진 채 발견됐고 5명은 실종 상태입니다. 강한 바람과 파도 때문에 해경은 실종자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날 제주 서귀포 해상에선 10명이 탄 어선이 뒤집히는 사고가 발생해 2명이 숨졌고 3명이 실종됐습니다. 9일 전남 여수 해상에서도 어선이 침몰해 10명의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최근 전북을 비롯해 전국에서 어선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3명 이상 인명피해가 난 사고는 5건으로 총 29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됐습니다. 행정안전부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어선 사고로 119명이 숨지거나 실종됐는데 지난 10년 사이 가장 많은 인명피해였습니다. 어선 사고가 연달아 발생하자 정부는 해양안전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15일까지 특별 경계 기간으로 정하고 어업인을 대상으로 안전지도와 점검 수준을 높입니다. 정부 차원의 대책도 중요하지만 일반인이 낚싯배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은 만큼 개개인이 기본 안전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신고된 승선 인원과 실제 인원이 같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세한 주의사항은 국민 재난안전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